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어, 원과 관련된 다양한 선분들, 현이라든지 아니면 뭐 접선 혹은 공통접선이라고 부르는 우리가 새롭게 배울 도형까지 이제 여러 형태의 원과 관련된 선분들이 있는데요. 이 선분들의 길이를 이야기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 자, 제일 간단한 거, 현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현에 대해서 우리는 이제 중학교 때 원이라는 도형을 배우면서 현이라는 개념도 같이 배우게 되지만 뭐 간단하게 설명을 다시 써봤어요. 현이, 현이란 건 우리가 뭐다? 어떤 걸 보고 우리가 현이라고 해요? 원이 있잖아요. 원 위에서 임의의 두 점을 찍습니다. 우리가 어떤 두 점을 찍었을 때 이 서로 다른 두 점을 이은 선분, 요 선분을 우리가 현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현이란 게 다양하게 있을 수 있겠죠. 뭐 각도도 뭐 여러 가지 요렇게 뭐 요런 녀석도 있을 수 있고 뭐 요렇게도 서 있을 수 있고 뭐 요렇게도 서 있을 수 있고 다양하죠. 뭐 지름도 우리가 일종의 하나의 현의 일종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요. 아무튼 이런 현의 길이를 재고 싶어요. 저는 역시 자가 없는데 재야겠죠? 자, 이걸 어떻게 잴 것이냐? 원의 중심을 일단 설정을 합니다. 원의 중심을 설정을 하고요. 현이랑 관련되게 만들 수 있는 두 가지 개념을 제가 작성을 할 겁니다. 자, 첫 번째 개념은 뭐냐? 첫 번째는 내가 이제 어, 현의 길이를 한번 이름을 붙여줄까요? 뭐 점에다가 이름을 붙입시다. 양끝점에다 에이비라는 이름을 붙이고 원의 중심에다 O라는 이름을 붙였을 때, 자, 이 현의 길이를 L이라고 할게요. 이때 제가 고려할 요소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는 O랑 A를 이은 원의 반지름, 원의 반지름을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걸 한번 써볼게요. L, 현의 길이 하나 생각해주고, 그 다음 R, 원의 반지름 하나 생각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생각해줄 건 뭐냐? 바로 요 녀석입니다. 원의 중심 O에서 현 에이비에다가 내린 수선의 발의 길이, 이걸 보고 우린 뭐라고 하죠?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라고 하죠. 요것을 D라고 할게요. 그래서 D는 어떤 녀석이다? 자, 중심 O와 선분 에이비 사이의 거리라고 써줍니다. 자, 이때 이제 눈치 빠르신 분들은 사실 이 그림만 보고셔도 어 뭔가 눈치를 채셨을 거예요. 이 현의 길이를 재겠다는 거는 이렇게 할 겁니다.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제가 비교적 계산하기 쉬운 원의 반지름은 이거 어떻게 어디서부터 나옵니까? 원의 반지름은 원의 방정식, 원의 방정식을 내가 가지고 있으면 반지름은 그냥 자동으로 딱 하고 나오잖아요. 그죠? 이 뭐야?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죠. 이 녀석은. 그래서 뭐야? 내가 만약에 요 현 에이비, 현 에이비의 직선의 방정식을 내가 알고 있으면, 현 에이비의 직선의 방정식을 알고 있으면 공식을 이용해서 이걸 간단하게 계산을 해줄 수가 있다 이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 현의 길이 L을 계산할 때 이제 이런 관계식을 쓸 수 있다. L의 절반에 해당하는 이분의 L이란 녀석은 이 녀석의 피타고라스 정리니까 제곱으로 들어가야겠죠? 이 녀석의 제곱은 뭐랑 같다? 반지름의 제곱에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의 제곱을 뺀 것과 같다. 그럼 이 공식을 통해서 내가 이거예요. 얘는 좀 계산하기가 껄끄럽고 까다로운데, 예? 요 친구랑 요 친구는 쉽게 계산할 수 있다 이거예요. R 같은 경우는 뭐 그냥 본방 정리하면 너무 쉽게 나오고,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도 약간은 귀찮고 번거롭긴 하지만 그렇게 어려운 개념은 아니다 그러죠. 그래서 이 둘을 활용해서 내가 이 현의 길이를 구하겠다라는 게 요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녀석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교재에 있는 어 예제나 유제를 통해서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 되고요. 어려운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바로 다음 개념 설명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접선이 나오네요. 접선의 길이인데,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야기하는 접선은 사실 직선의 형태잖아요. 선분의 형태가 아니라 우리가 직선은 길이를 이야기하진 않죠. 여기서 말하는 접선이란 건 무슨 접선을 얘기하냐면 원 밖에 한 점을 찍습니다. 원 밖에 한 점에서 이 원에다가 그린 접선, 선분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접점이 어딘가 있어가지고 요런 직선이 하나 있을 수 있고요. 또 접점이 뭐 여기 어딘가 있어가지고 뭐 요런 직선 하나를 상상할 수 있는데요. 근데 이제 접점을 이렇게 찍어줄게요. 접점을 이렇게 두 개 찍었을 때 이제 우리 중학교 때 이거 배우, 배우셨을 거예요. 두 접선의 길이는 서로 같다. 요거 생각을 하시죠. 네. 이거, 이거에 대해서는 굳이 증명을 이 자리에서 하진 않겠습니다. 중학교 때 이미 증명을 여러분들이 해보셨기 때문이에요. 하지, 뭐, 하지만 뭐 내용을 까먹으신 분들이 있을 수 있어서 그냥 단순하게 성질만 한번 언급해 봤고요. 아무튼 우리는 이 선분의 길이를 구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점들에 따라 이름을 붙여줄게요. 당연히 뭐 원의 중심 O 생각하고요. 뭐 원 밖에 있는 한 점 A를 생각하고 접점 P를 한번 생각을 할게요. 이때 내가 구하고 싶은 거는 선분 에이피의 길이인 거예요. 그죠? 이 녀석을 그래서 뭐 예컨대 L이라는 문자를 사용해서 표현할게요. 그래서 L은 뭐야? 접선 에이피의 길이 이겁니다. 자, 이때 역시 두 가지 요소를 제가 그릴 겁니다. 두 가지라고 했을 때 사실 벌써 눈치가 빠른 학생들은 여기서부터 눈치를 채는데 이번에도 피타고라스 정리예요. 사실 이것도 우리가 중학교 때 배운 내용입니다. 자, 첫 번째 반지름을 참여시킬 겁니다. 반지름을 참여시켰을 때 우린 접선과 반지름이 서로 직교한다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어요. 그죠? 이때 이 녀석을 이제 R이라고 둘게요. 그러면은 반지름 R이라는 거는 뭐야? 원의 반지름. 간단하게 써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 또 하나 참여시킬 게 뭐냐면은 원의 중심과 원의 중심 O와 점 A 사이의 거리, 점과 점 사이의 거리, 요 녀석이 또 참여합니다. 요 녀석을 내가 소문자 D라고 써볼게요. 그래서 D는 뭐야? 두 점 A와 O 사이의 거리라고 쓰는 겁니다. 자, 아까보다 공식이 더 쉬워요. 그죠? 그래서 이거 그냥 단순히 피타고라스 정리 쓰시면 돼요. 우리가 구하고 싶은 L제곱은 어떻게 쓰면 돼? 그냥 D제곱 마이너스 R제곱이라고 쓰시면 돼요. 자, 아까도 그렇고 지금도 이렇지만 또 이렇게 이거 써놓으면은 이거에만 꽂혀가지고 뭐야? 접선의 길이는 L제곱 마이너스 D, L제곱은 D제곱 마이너스 R제곱, 접선의 길이는 L제곱은 D제곱 마이너스 R제곱 또 이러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제발 좀 그러지 마세요. 그거 여러분들 수학 점수 올리는데 도움 전혀 안 돼요. 진짜 일도 안 됩니다. 자, 이 공식은 지워버려, 이게 지워버려, 이거 지워버리고 그냥 지워버려, 지워버리고 이 그림을 기억하세요. 이 그림을 기억하시는 게 훨씬 더 어, 수학 문제의 어떤 응용력이라든지 문제 해결력을 기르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접선의 길이랑 연결되는 개념은 반지름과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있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두 점 사이의 거리 우리 구할 줄 알잖아요. 해볼 필요도 없어. 반지름 할 줄 알잖아요. 원방 정리하는 거 아까도 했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역시나 어, 문제 뭐야 유형서 교재에 있는 문제로 한번 연습을 해보시고 어, 특별한 설명은 하지 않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접선의 길이까지 설명을 한번 해봤어요. 자, 마지막 이제 공통접선의 길이를 이야기하는 방법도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접선이면 접선이지 공통접선은 무엇이니? 라고 뭔가 조금은 친숙하지만서도 새로운 개념이에요. 그죠? 공통접선이라는 용어를 우리 처음 들어봐요. 자, 공통접선이란 건 뭐냐? 먼저 원이 두 개가 필요해요. 하나가 아니라 원이 두 개가 필요해서 이 원에도 접선이 있을 거고 이 원에도 접선이 있을 거예요. 각각의 접선을 가지고 있는데 이 둘의 동시에 접하는 접선은 어, 많지 않을 거예요. 이 동시에 접하는 접선의 길이를 재는 것을 이제 우리가 해볼 거예요. 자, 그럼 공통접선이라고 이제 있는데 또 넘버링을 두 개를 해놨죠? 공통 외접선이 있고 공통 내접선이 있네. 이거 뭐야? 한번 봅시다. 자, 공통 외접선은 우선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이 둘의 다른 점을 한번 찾아보면은 안내자가 있고 바깥외자가 있어요. 그죠? 여기서 이제 뭔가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 안쪽이랑 바깥쪽이 있구나 라는 걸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웃긴 거는 사실 접선이라는 녀석은 무조건 바깥쪽에 있는 거야. 원 안에서 접하는 케이스는 우리가 직선이 원 안에서 접하는 거 상상할 수 없잖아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둘 다 원 바깥이에요. 원 안에서 접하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 외접선, 내접선. 그것보다도 이건 그 어떤 그림의 모양에서 따온 외접선, 내접선이에요. 그래서 어떤 사실 기하학적이나 수학적으로 봤을 때 이 둘의 의미는 차이는 별로 없어요. 오히려 문제풀이를 하기 위해서 만든 하나의 용어 내지 유형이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편한데, 어쨌든 각설하고, 자, 접선을 내가 구할 건데 요런 걸 생각할 수 있어요. 어떤 걸 얘기할 거냐면 요렇게 두 원에 동시에 접하는 접선, 요런 거 생각할 수 있죠. 그죠? 근데 자, 또 요런 선도 생각할 수 있어요. 똑같이 이제 오른쪽이랑 왼쪽이랑 똑같은 그림인데 오른쪽에다 내가 접선을 다르게 그릴 거예요. 접선을. 자, 오른쪽, 오른쪽에다가 내가 접선을 어떻게 그릴 거냐면 약간 요런 느낌으로, 아, 똑바로 그리고 싶은데 다시. 자, 약간 요런 느낌으로. 요런 느낌으로. 오, 이 정도면 똑바로 그렸네요. 그죠? 자, 뭔가 접하는 건 접하는 건데 왼쪽이랑 오른쪽은 느낌이 확 다르죠? 네, 이런 접선을 내가 또 생각할 수 있어요. 하나 더 그려볼까? 자, 요런 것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어, 똑바로 그리고 싶은데, 자, 이래, 이런 접선도 내가 생각할 수 있어요. 그죠? 마찬가지로 공통 외접선에서도 밑에서 이제 약간 요, 요런 느낌으로다가 요런 느낌으로다가 슈루룩, 예, 요런 이제 접선을 두 개를 생각할 수 있죠. 그래서 보면 왼쪽 그림이랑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 접선이 똑같은 원이니까 뭐야? 공통 접선이 총 네 개 있는 거야 지금. 그죠? 공통 접선이 총 네 개인데 얘네랑 얘네는 이제 반드, 분명히 구분이 되는 두 가지 내용이라 이거죠. 그래서 왼, 오른쪽처럼 원과 원 사이에서 어떻게 낑겨가지고 접하는 애들을 내접선이라고 하고 공통 내접선이라고 하고, 이 바깥에서 이렇게 착착 달라붙어 있는 애들을 내가 공통 외접선이라고 부르겠다는 겁니다. 자, 아무튼 이 둘 다 사실은 구하는 방법은 되게 똑같아요. 똑같은데 모양이 조금 다를 뿐입니다. 그래서 기본 원리는 똑같기 때문에 사실은 하나만 설명해도 무방하지만 뭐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두 개 다 설명하도록 하죠. 그래서 어, 설명을 하기 위해서 접선을 하나만 남기고 날릴게요. 자, 기본적으로는 네, 접선, 우리가 아까 현의 길이 구할 때도 그랬고 사실, 네? 접선 문제 구할, 접선 길이 구할 때도 그랬고 반지름들이 무조건 게임에 참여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이번에도 반지름이 게임에 참여할 거라는 걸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의 중심을 일단 찍어봅시다. 원의 중심을 이렇게 딱딱 찍어주고 반지름 두 개를 그려볼게요. 당연히 접점에서 이어야겠죠? 그때 이제 여기가 반지름이랑 직교하는 접점이 있고 또 반지름이랑 직교하는 접점에서 직교하는 요런 두 개의 반지름을 생각할 수 있네요. 이때 우리는 요 녀석을 이제 뭐 편의상 알 원, 요, 요 녀석의 길이를 편의상 알 투 한번 요렇게 써봅시다. 그리고 내가 구하고 싶은 접선이라고 뭐냐면 정확히 두 접 접점으로 끊기는 요만큼의 선분의 길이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거를 내가 이제 뭐 L이라는 문자를 한번 써서 표현을 해볼게요. 자, 이 녀석을 구하고 싶습니다. 자, 이때 보조선을 조금 여러분들이 잘 그리셔, 잘 그려주셔야 되는데 하나 더 생각하세요. 자, 우리 두 원의 위치 관계할 때 어떤 개념이 있었지? 두 원의 위치 관계할 때 분명히 중심거리라는 개념을 우리가 배웠어요. 이번에 참여할 또 다른 게임의 참여자는 두 원의 중심을 이은 선분의 길이, 즉 뭐야? 두 원의 중심 간의 거리, 중심거리가 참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녀석을 내가 문자 D라고 한번 요약을 해볼게요. 이때 역시나 내가 찾아야 할 녀석은 피타고라스의 정리입니다. 피타고라스 정리를 찾아줄 거예요. 자, 파랑색으로 보조선을 하나 그려볼게요. 어떻게 그릴 건고 하면은, 자, 짧은 쪽 있죠? 짧은 쪽. 지금 같은 경우 알투가 더 짧죠? 뭐 왼쪽이 짧든 오른쪽이 짧든 뭐 하여튼 짧은 걸 찾으세요. 짧은 거에서 요, 요 접선, 접선에 평행하게 보조선을 하나 이렇게 그려보세요. 접선에 평행하게. 접선에 평행하게 이렇게. 그러면 이 파란색 선분의 길이는 내가, 내가 구하고자 하는, 내가 구하고자 하는 L이라는 녀석과 동일한 녀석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실 수 있어요. 그쵸? 그리고 지금 보면 여기도 당연히 우리가 직사각형으로 그렸으니까 요, 요만큼 각, 여기 이름을 붙여야겠구만. 자, 이름을, 점에 이름을 붙여줄게요. 뭐 여기를 오 원, 오 투라고 하고, 뭐 요, 요 점의, 요 점의 이름을 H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우리가 각 오 원 에이치 오 투가 직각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인지할 수가 있죠. 즉 뭐야? 삼각형 오 원 에이치 오 투는 직, 직각 삼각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직각 삼각형을 찾았으니 피타고라스를 쓰겠죠. 이때 내가 이야기하고 싶은 건 뭐가 되겠어요? 오 원 에이치의 길이가 될 텐데 이 녀석은 정확하게 알 원 마이너스 알 투가 될 겁니다. 그럼 내가 구하고자 하는 길이가 뭐예요? 접선의 길이, 외접선의 길이 L이죠? L 같은 경우는 L의 제곱, 역시 피타고라스 정리로 쓸 거고 어떻게 쓰겠어요? D제곱 마이너스 알 원 마이너스 알 투의 제곱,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될 거라 이겁니다. 또 공식 써줬다고 뭐야? 또 이거 외우는 친구들 있어. 이거, 이거 외, 외우고 가서 또 바로 지워버려요. 썼으니까 이제 지울게요. 빨리 지워버려야 돼. 자, 공식을 기억하시는 게 아니에요. 공식을 기억하시면 안 되고 이 그림으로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세요. 그림 사이에서 L과 알 원과 알 투와 중심거리 D 그리고 보조선이 어떻게 그려지고 각각의 이 요소들, 지금 요소들이 좀 복잡하죠? L과 D와 알 원, 알 투 얘네들이 이 그림 안에서 얽히고 설키고 엮이는 이 관계를 파악을 하세요. 관계. 수학이라는 것은 언제나 요소와 요소의 관계를 파악하는 게임인 거지, 이 요소가 무엇입니까? 저 요소는 무엇입니까? 이거 안 물어봐요. 절대로 수학에서는. 수학에서는 이건 무엇고 저건 뭐예요? 이거 안 물어봅니다. 수학에서 항상 물어보는 거는 이 요소와 저 요소 사이의 관계를 파악하는 걸 물어봐요. 그래서 제가 자꾸 공식을 안 쓰는 이유가 그거예요.
여기서 공식으로 기억하지 말고 원에이라는 이, 이 두 원 사이의 그림에서의 관계를 파악해서 각각의 요소들이 어, 얽히는 관계를 파악해라. 이 부분을 정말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자, 똑같이 나갈 거예요. 여기서도 기본적으로는 여기서 참여했던 애들이 그대로 옵니다. 지금 뭐야? L, 알 원, 알 투, D 얘네들이 다 똑같이 와요. 그럼 일단 걔네들 한번 표현해보자. 자, L, 우리가 이번에 구할 L 같은 경우는 자, 접점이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있겠죠? 그러면은 요만큼, 요만큼을 내가 L이라고 불러야겠네. 그죠? 알 원, 알 투부터 표현해보자. 원의 중심, 원의 중심 이렇게 해보고 접점이랑 이었을 때 요 녀석이 이제 알 원이라고 쓰고, 자, 어, 여기도 직각이라는 걸 표현해 줍시다. 그 다음 요렇게 이었을 때 요 녀석이 이제 알 투가 될 것이고요. 요 녀석도 이제 직각을 만들어 주고요. 마지막으로 중심거리 D가 표현이 안 됐죠? 역시나 두 원의 중심을 요렇게 이어줘가지고 요 녀석을 D라고 표현합시다. 자, 알 원과 알 투와 D와의 관계를 표현하는데, 아, 선생님 뭔가 좀 복잡한데요? 이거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두 개가 보이는데 L이랑 D를 어떻게 쪼갤 수도 없고 따로 계산할 수도 없고 뭐가 잘 안 보여요. 그죠? 이번에도 보조선 하나를 잘 그려야 돼요. 자, 이번에 보조선을 좀 찾기 어려울 수 있거든요. 잘 보세요. 자, 어디서 시, 어디서 출발해도 상관없어요. 여기서 출발해도 상관없고 여기서 출발해도 상관없어요. 자, 뭐 여기서 출발한다고 칠게요. 이번엔 아닌가? 저기서 출발할까? 사실 상관없어요. 자, 여기서 출발하면은 오투 이름 붙여놓자. 여기라고 하지 말면 헷갈리니까 여기로. 자, 오투에서 출발할게요. 보조선이 오투에서 출발해가지고 요 접선, 접선에 역시 평행하게, 저 때도 접선에 평행했죠? 이번에도 접선에 평행하게 보조선이 갑니다. 보조선이 가요. 자, 이렇게 연장을 해줍시다. 보조선이 가는데 요 녀석이랑 보조선을 하나 더 생각해요. 뭘 생각하냐면은 이번에는 오원에서 이 반지름 있죠? 반지름. 이 여기 이름을 붙여주자. 자, 오원 뭐 점 A, 뭐 점 B. 접점에다가 에이비라고 이름 붙여준 거예요. 그럼 뭐야? 반지름 오원에이가 있죠. 오원에이의 연장을 생각해. 이걸 연장시키면은, 자, 잘 생각해봐요. 여기가 직각이고 두, 서, 두 직선은 평행이죠. 그럼 요 각이 어떤 각이겠어? 직각이 된다 이거예요. 직각이 된다 이거고요. 이때 또 요 직사각형을 보시면은 우리 에이비의 길이가 L이니까 요만큼의 길이, 요, 요 점에다 이름 붙여놔야겠네. H라고 이름 붙이면 에이치오투의 길이도 똑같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길이인 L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눈치채셨겠지만, 자, 비오투 요 반지름 알투의 길이랑 에이에이치, 에이에이치는 그냥 뭐야? 이 연장선이죠. 연장선인데 요 녀석의 길이가 동일하게 알투로 직사각형이니까 일치할 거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역시 여기서도 우리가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적용할 수가 있겠죠. 우선 오원에이치의 길이를 한번 표현해보면 알원 더하기 알투가 될 거고요.
그 다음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 쫙쫙 써주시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L제곱은 뭐가 된다? 중심거리 D의 제곱 마이너스 두 원의 반지름을 더한 알원 더하기 알투의 제곱이 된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해주실 수가 있고, 역시 앵무새 같이 똑같은 말을 또 하자면은 공식 외우지 마세요. 공식을 외우는 게 아닙니다. 그림 사이에서 D와 L과 알원과 알투 얘네들이 얽히고 설키는 관계를 파악해보세요. 관계. 관계를 기억하시는 거예요. 그림을 기억하고 관계를 기억하는 거지 공식으로 풀어내는 문제가 절대 아닙니다. 이 여기 이, 이 파트를 그래요. 백 번 양보해서 내신 시험에서 이걸 막 공식을 억지로 막 외워가지고 막 풀었어요. 아, 만약에 물론 당신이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시점이 바로 내일이 시험인 거고, 내가 내일 그냥 무슨, 무슨 수를 써서라도 피똥을 싸서라도 그냥 문제 한 문제라도 더 맞춰야 된다면 뭐 그 상황에선 공식 외우세요. 외우시는데 그건 공부가 아니에요. 그건 당장 내일을 위한 임시 방편 보조 수단인 거지 절대로 지금 당신이 하고 있는 건 공부가 아니고요. 우리가 수학 공부를 한다라고 하면은, 수학 공부를 하고 있는 거라면은 알원과 알투, D와 L 간의 관계를 이 그림 속에서 파악하려고 노력을 해보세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현의 길이, 접선의 길이, 그리고 공통접선의 길이 개념까지 한번 설명을 맞춰봤습니다. 여기서 강조할 부분은, 제가 강조드려야 할 부분은 그림들 사이에서 뭐 D와 L과 뭐 제, 저는 계속 R, D, L이라는 문자를 썼지만 사실 그림마다 L이 의미하는 뜻, R이 의미하는 뜻, D가 의미하는 뜻이 다 달랐죠? 아, 뭐 R은 똑같겠네, 반지름이니까. 근데 L이랑 D는 좀 의미들이 달랐죠. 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됐기도 하고 두 점 사이의 거리가 됐기도 하고 뭐 중심 거리가 됐기도 하고 그때그때 달라요, 분명히. 그러니까 그 녀석들이 의미하는 바를 내가 정확히 인지하고 그 녀석들 사이에서 존재하는 어떤 관계들을 파악하는 것으로 학습을 하셔라. 이런 식으로 설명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